재발이 되는 경우에 있어서 제일 많이 흔한 경우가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수술 후 재발하는 경우인데 평균적으로 100명 중에 5분 정도는 재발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5% 정도 생기는데 그걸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바른세상병원 척추센터 신경외과 박재현입니다. 오늘은 양방향 척추 내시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척추 질환이 다양한데 척추 종양이나 척추 골절 같은 그런 부분이 아닌 척추 퇴행성 부분은 대부분 추간판의 변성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추간판 자체의 기능은 충격을 흡수해서 우리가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 문제는 그런 추간판의 무리한 힘이나 자세가 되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고, 안 좋은 자세가 이제 허리를 구부려서 물건을 드는 자세, 그런 자세가 이제 안 좋고, 예를 들어서 역도처럼 내 몸보다 많은 체중이 부하되면은 아무래도 그런 추간판의 변성이 조장되기 때문에 몸이 무거워지는 상태, 이제 그런 상태는 가능한 한 이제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일반적인 수술처럼 출혈, 염증, 감염, 손상 같은 부분이 분명히 생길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양방향 수술 내시경의 최대 단점이 수술비가 굉장히 작고 수술 시간이 보통 1시간 이내로 끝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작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작용들이 굉장히 적고, 재발이 되는 경우에 있어서 제일 많이 흔한 경우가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수술 후 재발하는 경우인데, 충분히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허리에 무리를 주게 되면 다시 일부 남아있는 디스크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추후 몇 년이 지나서 충분한 적절한 운동을 하지 않고 이제 유지하지 않는다면은 허리 척추는 보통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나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재발될 수 있고, 평균적으로 100명 중에 5분 정도는 재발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5% 정도 생기는데 그걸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운동이고요. 수술 후에 저림 증상이 많이 생기는데, 보통 신경이 압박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증과 이제 저림이 생깁니다. 통증은 염증 세포가 모여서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통증이 생기는 거고, 압박으로 인해서 저림이 생깁니다. 보통 이제 수술하고 나면 이제 그런 병변이 제거돼서 통증은 바로 사라지게 되지만, 신경이 눌려서 신경이 부어 있다거나 신경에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저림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수술이 한 달 정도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내가 통증이 있는지 저림증이 있는지를 보고, 그런 부분은 수술하신 담당 선생님하고 충분히 상의하셔서 저희가 예방이라든지 치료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상담하시고 치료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저희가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양방향 내시경을 하고 보통 그날 보행을 시작합니다. 보조기를 차시고 보행은 20분 내지 30분 정도 평지 걷는 걸 권해드리는데요. 그 자체가 재활이고, 보조기는 보통 한 달 이내에 착용을 하십니다. 그리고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상처가 완전히 아물게 되고 의사가 확인해서 이상이 없다면은 허리 자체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추가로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은 이제 중요한 것이 상자 상태를 본인이 평가하기는 어렵고 담당 의사 선생님하고 충분히 상의하신 다음에 단계적으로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가 주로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적용하는 질환이 퇴행성 척추 질환인데요. 기존에 하셨던 수술이 퇴행성 척추 질환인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병, 협착증, 그리고 심하지 않은 전방전위증 같은 경우에는 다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제 퇴행성 척추 측만증이 아닌 척추 종양, 척추 변형 수술, 아니면 척추 골절 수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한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척추 질환이 생긴 지 예를 들어서 한 달에서 두 달 검사했을 때 그 부분이 되는 한 군데다 아니면 두 군데 정도, 그리고 이제 몸 상태가 크게 문제가 없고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부분이 없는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떤 수술하더라도 경과가 굉장히 좋은데, 보통 이제 문제가 한 10년 이상 장기간 약도 먹고 안 돼서 주사나 도수도 하시고 그래도 효과 없어서 결국 이제 수술을 하시는데, 나이도 많으시고 고혈압, 당뇨, 결핵이라든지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수술을 하고 나서 후유증이라든지 이런 합병증 같은 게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문제는 이제 그런 분들이 가능한 한 간단한 방법으로 해서 완치를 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도 받아들이지 못하시고 고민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내 상태가, 내 병이 뭐고 상태가 어느 정도 진행을 했고 지금 상태에서 가장 최선은 무엇인가, 그걸 충분히 상의를 하신 다음에 하시면 우리가 이러한 생길 수 있는 문제라든지 나중에 얻을 수 있는 그런 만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치료를, 적절한 치료를 하시는 게 여러 가지로 제일 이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방향 척추 내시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신경외과 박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